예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신일전자, 예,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지금 여기서 이렇게 쭉 빠졌죠, 한번. 이렇게 쭉 한번 빠졌습니다. 여기까지. 예, 빠지고, 예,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죠, 지금. 예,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, 자, 여기서, 자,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. 이렇게 쭉 빠졌다가 지금 방향 틀었죠, 지금. <clears throat> 예, 방향 틀었습니다. 자, 자, 여기 차트로 보시면, 예, 지금 요 라인 때, 예, 뚫고 눌러주면 뭐 잡으시던가, 천팔백칠십 원, 아니면 주봉으로 하실 분들은 지금 천칠백팔십 원까지, 예, 손절 분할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뒤로 가볼까요? 여기서도 함 뚫고 이렇게 눌러주죠. 딱 눌러줄 때 잡으시던가, 아니면 지금 잡았다가 칼 손절 하시던가. 예. 천팔백, 예. 여기 뚫고 눌러주면 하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이 추천주 아닙니다. 제가 항상 뭐 듣는데 추천주는 아니고 그냥 관심 종목입니다. 관심 종목. 아시겠죠? 지금 딱 천팔백칠십오 원 라인에 걸려있죠, 지금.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, 예, 눌러주고, 예, 좀 확인되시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주봉으로 하실 분들은 천칠백팔십오 원, 길게 보실 분들은 천칠백팔십오 원, 네, 지금 보실 분들은 천팔백칠십오 원, 내일이나 한 이틀 뒤에 여기 지지되는 거 확인되면 들어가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제가 말하는 게 좀 서툴러 갖고, 예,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매집봉들이 중간중간 많죠? 예. 이렇게 쭉 올라갈 때 거래량 터졌다가 내려올 때는 거래량 싹 죽습니다. 보이시죠? 매집봉입니다. 예, 여기도 올라갈 때 거래량 빵 터졌죠? 예, 내려올 때 보세요. 여기 거래량 죽으면서 슥슥 내려오죠. 자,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. 자, 월봉도 지금 추세 전환했죠. 지금 월봉도 추세 전환이 됐고, 좀 기다릴 수 있는 분들은 이천삼백 원까지만 딱 여유있게 이천삼백 원. 조금씩 버실 분들은 여기 검은색 선 있는 곳 이천십 원까지. 네, 이렇습니다. 단기적으로는. 자, 나중에는 그냥 대본을 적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말하기 좀 서투네요. 아무튼 이렇고, 뭐 더 궁금하신 차트나 그런 거 있으신 분들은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